네, 지금까지 시사 요괴 제가 오늘 붙였습니다. 국민의당 김경진 의원이었습니다. 근데 원래 두 번째 순서는 전화 연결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스튜디오에 나타나셨어요. 정청래 전 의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대 참 서울구치소 전문가 정청래입니다. 지나가는 길에 들렀어요. 저희 집 근처에요, 여기가.
아, 그렇군요. 하필이면.
네.
다음부터는 그냥 전화로 해주세요. <laughs>
아, 또 나올게요.
자, 박근혜 전 대통령 시간이 짧아가지고 오늘은 빨리 빨리 진행해 볼게요. 다음에는 저희가 좀 길게 시간 잡아서 모시겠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모신 거는 이제 서울구치소를 여러 번 다녀가셔가지고 구치소 사정을 잘 아셔서 구치소 전문가로 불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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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정치적 견해 안 궁금하고요. 구치소.
서울구치소 두 번 갔다 오고요.
네.
옥중투쟁위원장까지 역임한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이 된 사람도 흔치 않고요.
네.
그리고 국회의원 됐다가 지금 이제 아무 <laughs> 백수시고요. 우선 박근혜 전 대통령 구속영장 발부에 대해서, 한마디 하신다면요.
사필 규정 자업자득.
네, 뭐 거기까지는 당연합니다.
네.
근데 정치인 한 사람으로 저도 사실은 <clears throat> 당연히 박근혜 전 대통령은 구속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저는 100% 될 거라고 봤어요.
그리고 되어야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또 기쁨과 동시에 착잡함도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대한민국 헌법 11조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헌법수호 의지가 없었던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고 헌법이 또 지켜진 거잖아요.
그렇죠.
구속됨으로써.
예.
그래서 국가적으로 보면 그리고 헌법이 지켜졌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뭔가 바로잡았다 이런 뜻이 있지만 제가 아침에도 밤샜거든요.
네.
구속되는 장면 쭉 보면서.
네.
그래서 트위터도 그렇게 썼어요. 참 기구하다.
네.
그리고
자연인으로서는 참 기구한 운명이죠. 예.
개인적으로 참 안 됐다.
예.
그러나 이것이 개인의 문제를 떠나서 국민과 국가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쨌든 법정의를 바로 세우는 차원에서는 잘된 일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구치소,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수감 절차. 저는 구치소는 이제 면회만 많이 가봤지.
네.
<laughs> 서울 구치소에.
아직 거기까지는 못 가보셨군요.
그 안에 통과해서 들어가 보지는 못했어요.
네.
네. 항상 신청하거나 구치소장님을 만난 적은 있습니다.
네. 네.
제발 좀 면회 좀 시켜달라고. 저는 면회를 안 시켜줘가지고. 예.
차량이 구치소 정문을 들어가는 순간 박근혜 피의자에서 이제 재소자가 되는 거거든요.
네. 예.
서울구치소에 있는 재소자 이렇게 되고요.
예.
가자마자 이제
제일 먼저 뭘 합니까?
간단한 교육을 받고요. 그 다음에 구치소 뭐 생활 뭐 이런 거 간단하게 뭐 근데 박근혜 대통령까지 한테까지 그걸 할지는 모르겠어요.
무슨 교육을 받습니까? 네. 네.
일반 재소자의 경우는 그렇게 합니다.
재소자는 뭘 교육하죠, 보통?
그렇게 하고
아침 몇 시에 일어나고 뭐 이런 겁니까?
그런 기본적인 오리엔테이션을 하고 그 다음에 가장 이제 개인으로서는 아마 망연자실한 과정이 있는데 그게 이제 신체 검사입니다.
아, 기본적인 건, 예. 순간이, 예. 신체검사.
네. 모든 옷을 탈의해야 됩니다.
탈의해야 하고, 예.
네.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물론 뭐, 여성은 여성 교도관이, 남성은 남성 교도관이 하겠지만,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어떤 지병이 있는지 뭘 숨겨 들어온 건 없는지 기본적으로 다 하거든요.
예. 예.
서울구치소는 예외가 없답니다.
아, 구치소 자체는.
네. 예외도 없고 열외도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걸 안 하면 그 교도관이 다치게 돼 있어요.
예. 그럼 사실 뭐 이렇게 뭐 숨겨 들어온다든가 이런 게 있으니까, 실제로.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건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그건 어느 누구든 대통령이든 아니든 간에 다 안 됩니다.
예. 그래서 금속으로 만든 것들은 다 안 된다면서. 안경도 불태워야 하고, 핀도 플라스틱은 되고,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제일 이제 괴로운 과정이 아마 머리핀 뽑는 거지 않을까.
그러니까 금속이기 때문에 안 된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절차를
검신이라고 하죠, 검신.
네, 그렇습니다.
아니, 그 전에 한 가지 궁금한 게, 보통 이제 지난번 특검은 검찰청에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구치소에 아예 대기하고 있었잖아요.
네. 네.
그 영장 심사하는 과정 중에.
네.
검찰에서 대기하고 있을 때는 어디가 있습니까?
보통 비둘기장이라고 하는 검찰 유치장이 있거든요. 한 평 정도 되는 굉장히 숨막히는 좁은 공간이에요.
비둘기장. 한평.
저도 거기 가봤는데 박근혜 대통령은 조사받았던 1001호 옆에 있는 1002호에 있었다고 그럽니다.
예. 네. 네.
그건 좀 특별한 배려였죠.
아, 배려였군요.
네.
비둘기 방이 아니었고.
네, 비둘기장이 아니었어요.
보통은 비둘기장이라고 하는 곳에 일부러 오래 넣어두죠.
그렇습니다.
답답해서 물어지라고.
면회를 안 시키려면 조사도 안 하면서 일부러 불러가지고 하루 종일 거기 이렇게 있게 하고 그다음 들여보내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예. 예. 특수 용어가 있지 않습니까?
불러뽕이라고. <laughs> 불렀다가 <laughs> 조사를 안 하는. 저도 그 불러뽕을 한번 당했습니다. 예,
불러뽕을 다 한다면 멘붕이 된다면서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조사한다고 부른 다음에 아주 좁은 방에다가 사실은 잠시 들어갔다 나온 방인데 하루 종일 꼼짝도 못하게.
네. 네. 그 잠시 몇십 분 있기도 어려워요.
그렇군요.
굉장히 복잡하고 이 폐쇄공포증 이런 것도 생길 수 있고.
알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은 거기 없었고, 거기 있어야 되는데 이제 특별한 대우를 받았고, 검신, 네.
네. 그리고 이제 신체검사 검시를 받고 나서 그 다음에 본인이 참 이게 현실인가 이런 생각이 꿈인가 생신가 그런 생각이 들 텐데 수의를 갈아입습니다.
그 순간이 가장 충격적입니까, 보통은?
그렇습니다. 예. 자, 검신부터 시작해서 신체 검사부터 시작해서 그 과정이 굉장히 괴롭습니다.
예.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간 물건은 다 영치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군인들이 가면 옷이라든가 이런 것을 다 보내고 거기서 주는 옷을 입어야 되거든요.
예. 다 줘야 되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박근혜 지금 재소자죠.
예.
재소자도 서울구치소에서 제공하는 수의를 입고 그러면 이 왼쪽 가슴에 번호가 쓰여 있습니다.
예. 그리고 거기서는 꼭 번호로만 부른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사람 이름이나 씨나 이렇게 안 부른다면서요.
23번 이렇게 부르지 23번 김어준 이렇게 안 부릅니다.
예.
제가 23번이었거든요.
혹은, 예. <laughs> 23번님, 혹은 뭐, 대통령님, 혹은 뭐,
이렇게 합니다. 23번 접견. 아, 그러면 면회를 가야 되는 거구나. 23번 출정. 그러면 재판받으러 법정에 가는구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거치면 이제 교도관이 앞에 섭니다. 그리고 딱 교도관을 따라갑니다.
네.
등을 보고서 걸어가는 그 심정. 내가 어디로 갈지도 몰라요, 지금. 근데 서울구치소는 1, 2, 3방이 독방이거든요.
네.
1.04평. 네 발짝밖에 못 걷습니다.
근데 전직 대통령들의 구속 사례를 보면 사실 특별방을 따로 만들어줬어요. 좀 큰 방을.
그러니까 5, 6명 있는 혼거방을 따로 마련해서 준다.
네.
이렇게 되면은
5, 6명 자는 방을 비우고 한 사람만 있게 한다는 거죠, 지금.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그러면 그 옆방은 또 혼거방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바로 특별 혜택을 보이는 게 바로 가시적으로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구치소에 병원이 있거든요.
네.
병원에 딸린 병사가 있습니다.
아, 별도로 개조를 하는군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뭐 3평 정도 안팎되는 그런 병사에 보통 가 있고 좀 떨어져 있습니다.
네. 일반 재소자하고 떨어져 있는 곳에, 그렇게 될 것이다.
네. 그래서 서울구치소 이제 정문 올라가면 왼쪽이 이제 남사, 왼쪽이 이제 여사거든요.
예.
근데 여사는 좀 규모가 작아요.
예.
그래서 그 본 사동 상중하로 돼 있거든요. 1, 2, 3방이 독방이고 4방부터 혼거방이거든요.
예.
근데 1, 2, 3방이 독방인데 4방이나 5방에 갑자기 뭐 큰 방으로 줄 수가 없잖아요.
예, 예.
그럼 저는 병사에 병원에 딸린 병사에 거기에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예. 별도로 만들어줄 가능성이 있다.
네. 근데 문제는 24시간 불을 끄지 않습니다.
네. 그래요?
교도관이 계속 지켜봐야 되니까.
아, 24시간.
24시간 하여튼 불이 꺼지면 안 돼요.
제가 제일 궁금한 건 이겁니다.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이제 이 탄핵 그 과정 전체를 보면 현실 감각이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대통령에서 파면된 이후 집으로 돌아가서 검찰 수사를 상대하는 방식이나 그 내내 현실 감각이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주변의 사람들에 둘러싸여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검찰의 경의를 표한다. 그게 대표적 사례로 공감 능력 부족이죠.
그러니까 자기한테 일어나는 일의 중대성 같은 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을 전혀 못하고 있고.
인지 알 겁니다.
근데 어느 순간 사실은 자연인으로 돌아가고 이게 대통령 코스프레가 아직 남아 있었던 거거든요.
네.
여전히 정신적으로 나는 대통령이고 그런데 그 자연인으로 언제 돌아옵니까 보통은?
그러니까 아마 영장실질심사 끝나고 검찰청 300m 이동할 때 뒷좌석에 탔는데 가운데 앉았어요.
아, 이렇게. 예. 예.
껴서. 여성 수사관 2명 사이에. 그때 아마 현실을 확실하게 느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처음으로? 아하. 아, 처음으로 그렇게 했군요. 평생.
처음이었을 거예요. 껴서 타서 가운데. 그리고 서울 여성 수사관.
여성 경찰관이죠.
그리고 서울구치소 갈 때도 똑같이 그렇게 갔거든요.
예, 수사관. 예.
아마 그 중앙지법에서 검찰청 300m 이동할 때 그때 현실을 아마 느꼈을 겁니다.
처음으로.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재판을 받게 될 건데 뭐 어쨌든 10년 이상 무기징역까지 가능하니까요.
예.
양형 기준상.
수감된 직후, 수감된 이후에, 아, 이것이 내 현실이라고 받아들이는 순간은 언제입니까?
이제 밥이 들어옵니다. 일식 3참.
예.
식구통으로.
예.
그러면 그걸 받는 순간 아마 못 먹을 거예요.
처음에는.
거기에 눈물을 많이 쏟을 겁니다.
다들, 그럼, 의원님도 의원님도.
다들 그렇습니다. 저도 딱 그 순간 어떻게 밥을 먹어요, 그걸.
예. 의원님은 아무거나 잘 드실 것 같은데.
처음에는 좀 괴롭습니다.
<laughs> 그게 적응이 되는데, 현실로 받아들이는데 얼마나 걸릴까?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이게 이제 낙차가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예.
현직 대통령에서 재소자로.
불과 한 달 전이니까요. 예.
굉장히 힘들 겁니다.
초반에는.
심리적으로. 그리고 심리적으로 많이 붕괴되고, 그리고 이제 혼자 대화의 상대도 없고, 고립무원에 빠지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저는 사실 자연인 박근혜로 돌아와서 그 진솔하게 법정에 쓸 때 훨씬 본인한테 유리하다고 생각하는데,
아마 한 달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
최소한.
예, 그래서 현실을 받아들인 데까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요. 좀 아쉽습니다. 예.
저는 안 아쉽습니다.
구치소 경험 <laughs> 이야기 제가 평소에 들어봐도 굉장히 재밌는데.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정청래 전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어준입니다. 잠시 후 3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